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기업, 바로 보로노이입니다. 이 바이오 기업의 가치를 어떻게 봐야 할지 그 약속의 가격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직 돈은 못 벌지만 대박의 가능성만 있는 회사. 이런 회사의 가치를 도대체 어떻게 매겨야 할까요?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질문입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도대체 보로노이라는 주식 뒤에는 어떤 희망이 숨어 있길래 투자자들이 이렇게 주목하는 걸까요? 그 과학적인 가능성부터 한번 보죠. 바로 이 VRN11이라는 신약 후보 물질 때문인데요. 이게 왜 그렇게 대단하냐면요. 우리 뇌에는 혈뇌 장벽이라는 게 있어서 약물이 잘 못 들어가거든요. 정말 뚫기 어려운 방어막 같은 거죠. 그런데 이 VRN11이 바로 그 장벽을 뚫고 뇌, 그러니까 중추신경계 CNS로 들어가는데 아주 특별한 능력을 보여준 겁니다. 시장이 열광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자, 그럼 보로노이의 현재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입장권과 VIP 패스인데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한번 보시죠.
네, 바로 이겁니다. 데이터는 입장권이고 계약은 VIP 패스다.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이 한 문장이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꼭 기억해 주세요.
이 비유 조금 더 자세히 풀어볼까요? 좋은 데이터, 그러니까 긍정적인 임상 결과 같은 건요. 말 그대로 시장에 나 여기 있어 하고 알리는 입장권 같은 겁니다. 관심을 끌 수는 있죠. 하지만 진짜 게임의 판도를 바꾸고 회사에 현금을 안겨주는 건 뭘까요? 바로 거대 제약사와 도장을 찍은 계약서. 이게 바로 VIP 패스라는 겁니다. 이 파스가 있어야만 다음 레벨로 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장밋빛 기대 뒤에는 아주 무거운 그림자가 하나 버티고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절대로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재무적인 허들이죠.
바로 overhang이라는 건데요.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잠재적 매물 폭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주식으로 바뀔 수 있는 물량이 너무 많아서 주가가 오르려고 할 때마다 위에서 꾹 누르는 힘 같은 거죠. 일종의 보이지 않는 천장이랄까요?
자, 구체적인 숫자를 한번 볼까요? 먼저 전환사채, 그러니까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채권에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무려 500억 원어치입니다. 500억. 이게 현재 시가총액을 생각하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엄청난 규모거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로 바꿔줄 수 있는 교환사채 물량, 이것도 360억 원이나 돼요. 그럼 둘이 합치면 거의 860억, 거의 900억에 가까운 잠재적인 매물 폭탄이 주가 위에서 계속 대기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게 왜 주가에 부담이 되냐면요. 과정은 간단합니다. 회사는 돈이 필요해서 채권을 발행하죠. 근데 이걸 산 사람들은 나중에 이걸 주식으로 바꿀 권리가 생겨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체 주식 수가 늘어나 버리죠. 파이는 그대로인데 나눠 먹을 사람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내가 가진 한 주의 가치는 떨어질 위험, 즉 희석될 위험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무거운 overhang이라는 그림자를 걷어낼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그게 계약입니다. 왜 대규모 파트너십 계약이 이 모든 문제의 궁극적인 해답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보로노이의 희망이 그냥 막연한 꿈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 파이프라인에 있습니다. 핵심인 VRN11은 물론이고요. VRN10이라는 물질도 고형암에서 꽤 괜찮은 데이터를 계속 쌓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과거에 이미 안비아라는 곳과 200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성공시킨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계약할 능력 있는 회사다라는 걸 한번 보여준 셈이죠.
자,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다 맞춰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의 상황을 종합했을 때 보로노이 앞에는 아주 선명한 두 갈래 길이 놓여 있습니다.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죠?
시나리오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계약이 계속 늦어지는 경우. 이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overhang의 그림자가 계속 주가를 짓누르면서 고전할 수밖에 없어요. 반면에 두 번째 시나리오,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대형 계약이 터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모든 걱정을 한 방에 날려버리고 주가는 새로운 단계로 도약할 수 있겠죠. 물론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계약의 규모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어설픈 계약으로는 어림도 없다는 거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해볼까요? 보로노이의 사례는 사실 우리 투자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바로 균형 잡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지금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한쪽에는 주가를 짓누르는 overhang이라는 압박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증권사들이 제시하는 이만큼은 갈 수 있다는 장밋빛 목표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현재 주가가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보로노이의 이야기는 모든 투자의 본질과 맞닿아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아주 매력적인 스토리가 있죠. 하지만 동시에 발목을 잡는 냉정한 숫자라는 현실도 있습니다. 투자자는 항상 이 둘 사이에서 끊임없이 저울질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데이터는 입장권이고 계약은 VIP 패스다. 좋은 데이터가 유망한 시작을 알리는 입장권은 될 수 있지만 그 잠재력을 진짜 돈으로, 진짜 기업 가치로 증명하는 건 결국 계약이라는 VIP 패스뿐이라는 걸 이 사례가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처럼 희망과 위험이 공존하는 바이오 투자 세계에서 그토록 유망한 이야기는 과연 언제쯤, 어떻게 모니터 화면 위에 진짜 가격으로 바뀌게 될까요? 이것이야말로 보로노이를 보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던져야 할 질문일 겁니다.